어제부터 철야 농성에 들어가셨는데 혹시 어떤 내용을 좀 강조하시려고 철야에 들어가신 건지?
어, 사실은 대통령께서 그저께 국회를 오셔서 협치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어제 바로 민주당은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운영위원장을 모두 그들이 가져가는 일종의 상임위원장을 선출해버렸고요. 그리고 김민석 총리 지명자에 대한 인준안을 표결시키겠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협치를 하기 위해서는 의회 내에 견제와 균형, 의회 민주주의가 실현되어야 되는데 국회의 오래된 관행은 의장과 법사위원장은 일, 이 당이 나누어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당연히 법사위원장을 우리에게 돌려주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겠다는 것은 협치가 아니라 무법 통치를 계속하겠다라는 바로 사인이라고밖에 볼 수 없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저희 야당으로서는 그래도 대통령 선거에서 사십일 퍼센트의 국민들이 지지해 주신 그 마음을 담을 어떠한 그릇도 무기도 없는 형편이기 때문에 이것이 의미하는 함의를 국민들께 알리고 싶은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김민석 총리 지명 후보자 지명 문제입니다. 아, 즉 대통령께서 퇴장하실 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일반적인 도덕성의 있고 없고를 넘어선 범죄 혐의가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산수가 안 되는 거죠. 수입과 지출, 자산 증가액이 맞지 않습니다. 수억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뇌물수수, 정치자금법 또는 공직자윤리법 위반 등 여러 가지 범죄 혐의의 의혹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이런 도덕성을 넘은 범죄 혐의가 있는 후보, 또 역량에 있어서도 지금 가장 중요한 뭐 경제 문제나 민생 문제를 풀기 위한 기본적인 이 어떻게 보면 역량이 없다는 것이 드러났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지명 철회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 입장이고요. 그래서 김민석 후보, 총리 후보 지명 철회를 좀 관철한다는 의미에서 또 이 자리에 농성하게 되었습니다.
예, 대표님, 그 민주당에서는 월요일 날에 이제 우원식 의장한테 좀 본회의를 다시 좀 열어서 인준안을 좀 통과시키겠다 이런 입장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원식 의장한테 너무 실망합니다. 국회의장은 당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국회의장은 당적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회의장은 의회 민주주의를 지켜줘야 되고, 그래도 민주당 출신이지만 최대한 중립적으로 의회를 운영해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의사일정이라는 것도 역시 국회는 합의에 의해서 결정되게 되어 있는데 일방적인 의사일정을 그대로 강행하는 국회의장, 상임위원장 선출도 그대로 강행하는 국회의장께서 월요일에 만약에 김민석 총리 임명 동의안도 그대로 통과시킨다면 의장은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맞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러면 의장 물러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그렇게 가정 질문이긴 합니다만 그대로 뭐 본회의가 열려서 통과된다면 뭐 당 차원의 어떤 행동도 예고를 하고 계시는지.
뭐 이 이제 제가 어 일단 농성을 시작하겠다고 하니 우리 수석 부대표께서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사실 지금 현재 당 차원에서 어 행동을 하는 것보다도 지금 먼저 국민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감해 주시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예, 대표님 마지막으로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 특검
뭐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코멘트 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